네 마리가 있어.
어, 여기도 있네.
저기 두 마리. 아니, 모래에 싸우셨어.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두 마리. 네 마리.
저기도 하나 있어요, 물속에.
다섯 마리.
응.
하나 저 얼굴 두 마리.
얘들이 먹이 때문에 여기 올라오는 걸까?
아, 좀 쉬고 있는 거야.
쉬는 거야? 아유, 쟤 올라 쉬는 거 봐. 귀엽기는.
질감 특이하다. 그게 봐, 일로 와봐. 그냥 딱 이 상황이 보이지 않냐?
나무 아니야? 나무 화석?
아니야, 아니야. 용암이 이렇게 흐르면서 그 위에 또 겹겹이 쌓이면서.
나무 화석 같은데. 자연 여기가 더 좋대?
자연은 여기가 좋다. 우와, 모래다. 바람 불 때! 바람을 맞을 일은 없겠지. 이제 올라갔어.
아, 굴에서 탈출. 아, 성공.
탈출 성공. 네, 성공.
힘드네.
핀이랑 수영하지 말라고 했는데 핀이 안 보여. 친.
Do you need help getting up?
<laughs> No, I just don't want to step on one of those spears.
I honestly, I don't think they're big enough to come out of the hole.
I'm trying to be in a big water.
저쪽으로, 저쪽으로.
Oh.
반대, 반대, 몸을 돌려. 어.
Ready? What?
안 좋아?
I had my Tevas on and my slippers last time. I felt safer.
Coming up this way.
Huh?
You want to go this way or?
Right here, straight. Thank you. I know.
어이구.
어떻게 했어?
모래알이 굵어 가늘어? 가늘어? 무슨? 뭐야? 오,
자, 화장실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래도 깨끗하고 정갈정갈이네.
아니네.
어, 정갈정갈.
갈까요? 로비에서 오빠 기다려.
가자. 아, 좋다.
좋네, 좋네.
응. 자, 바다를 출격 준비. 폼 하나, 둘, 셋. 오케이. 정윤, 정윤아, 너 물에 안 들어가고 싶어요? 물놀이가 더 재미있어요? 모래놀이가 더 재밌어요? 그래? 나는 물놀이가 더 재밌을 것 같은데. 할머니 한번 쳐다봐봐. 얼마나 예쁘나 보게. 아유, 잉크? 아유, 잘했어요.
네, 밑으로 내려오잖아.
그거 이제 물에 저기 있어.
오, 잘하는데? 발을 더 열심히. 발을 더 열심히. 잘한다. 팔도 양쪽으로 줘, 양쪽으로. 팔도 양쪽으로 줘. 그렇지. 그렇지. 잘한다. 뿐이지. 컨디션은 좋지. 더워서 그렇지. 누워. 누워봐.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누웠다. 완전히 인어공주하고 같이 잠자네, 우리 애기가. 아, 아이고, 좋아라. 아이고, 좋아라. 자, 여기를 볼까요? 행복한 해피 표정. 옳지. 잘했어요. 들고 행복한, 아주 행복한 표정으로. 좋았어. 정윤아, 할머니 잠깐 봐봐. 자, 이런 데 와서 밥 먹는 거 너 좋아하잖아? 지금 스테이크 먹고 있는데 맛이 어떤지 간단하게 말 좀 해봐요.
모자 옆으로 돌려섰어.
맛이 어때요?
맛있어요.
맛있어요? 부드러워요?
네.
어우, 맛있게 먹으세요.
영상 같은데?
네.
나 영상이에요.
엄마?
엄마?
The most important thing about this place is land preservation. Again, a lot of folks all around the world come out here, and a lot of them want to develop. Yeah. But when they talk about development, they're talking about
오, 뒤에 차가 와요. 큰일 났다, 우리. 방 빼야 되겠다.
여행을 마치신 그대들. 나정윤, 자, 하와이 또 오고 싶은가요? 하와이 또 오고 싶어요? 대답을 하세요.
네.
아, 그 다음에 또 오고 싶나요?
저도요, 다시 올래요.
그 다음에 이 아빠는?
와야죠.
아, 그렇습니까?
1년에 한 번씩.
자, 1년에 한 번씩 아빠가 오겠다고 합니다. 좋으시겠어요? 자, 여기 마지막 용암을 뒤로 하고 사진 한 장 찍습니다. 예. 용암을 뒤로 하고 사진 하나 찍고. 하나, 둘, 손 들어. 하나, 둘, 셋. 왔어.